샤워씬으로 바디프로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거품이 사라지면 이제 큰일 나는 그런 진짜 바디프로필.
네, 다 벗고 찍어야겠다.
네, 오늘은 이제 우리 덩어리들을 오랜만에 만나는데 거의 한 2주 만에 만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과연 잘 지켜서 살을 뺐을지 기대가 됩니다. <laughs> 다른 애들은 왜 안 와요?
아, 애들은요, 만숙이는 지금 친구네 있다고 연락 왔고요.
왜 친구 냈어요? 6시까지 오라니까.
여보세요, 만두가 어디에요?
아, 만숙님 왜 이렇게 안 와요? 누가 이렇게 늦게 오래? LPD님.
LPD도 전화하면 실망할 텐데.
LPD! 어디에요?
누구세요?
누구 이 사람들 내 목소리 다 까먹었어.
다들 목소리 까먹었죠?
LPD님.
휘플리님이에요?
근데 어떻게 내 목소리 다 까먹을 수 있냐?
<laughs>
지금 우리 안 본 지 2주 됐나요?
2주밖에 안 됐어요.
근데 내 목소리 와 진짜 너무하네. 지금 맨만숙님이 도착했다고 해요. 만숙님 쪘어요 안 쪘어요?
겁나 이뻐졌어. 게다가 오늘 우리 메이크업 받잖아요.
네. 네.
<laughs> 풀메하고 왔어.
<laughs> 메이크업한테 왜 풀메라고 와?
내 말이.
2주 만에 옵니다. 오. <laughs> 오, 진짜 많이 빠졌는데요? 오. <laughs> 아, PT 50회 끊으셨더라고요. 저희 시장에서. 저희 매출 올려주셨던데. 오늘 촬영일이 또 마침 완벽한 사육이 올라간 날이에요. <laughs> 타락을 그래도 2주 동안 한 번도 안 하셨다고요?
네네.
대단한데? 지금 LPD님이 무려 40분 지각했습니다, 여러분들. 과연 LPD님은 살이 쪘을까요, 안 쪘을까요?
APD는 안 쪘어요.
LPD님 안 쪘을까요?
APD는 쪘어요.
쪘을까요?
돼지예요.
근데 갑자기 LP 100kg 돼갖고 오면 어떡해?
그럼 모르는 척해.
LP 그래갖고 오면 어떡해?
<laughs> LP? 지금 뒤통수 뭐야?
뒤통거리는 것 같은데? 오, 뭐야?
어? 뭐야?
뭐야, 살 빠졌네.
살 진짜 많이 빠졌다. 오, 여러분들 2주 만에 만났는데, 오, 살 진짜 많이 빠졌다. 아, 근데 LPD님 타락 안 하셨나봐요.
네, 저 일단 안 했는데요.
한 번도 타락 안 하셨어요?
아니, 했어요.
뭐 했어요?
만숙이네 집에서 불닭볶음면이랑 소고기 먹었어요.
타락을 그래도 2주 동안 한 번도 안 하셨다고요?
네네.
저 너무 배고파요, 지금.
아, 지금 근데 미용실 오는데 캐리어 갖고 오신 거예요?
진짜로 배고파요.
아니 진짜
얘는 맨날 이거 들고 다녀. 얘는 최소 이거야.
LPD님 짐이 너무 많아.
아니, 오늘 만숙이 집에서 자기로 했거든요.
하룻밤 잤는데 오늘 그냥 완벽한 사육 시즌2가 아닙니다.
아까 연예인 누구 온다고 그랬지?
BTS, NCT.
아, 여기 연예인들 아이돌이 되게 많이 오는 미용실이래요.
BTS 온다고?
face over라고 약간 헤어 메이크업을 좀 바꾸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We're driving down the boulevard, cruising with the windows down, feeling like we run this town. Your song is on the radio.
22만 원이에요. 무슨?
오, 25만.
염색이 22만 원이라니.
원래
야, 커트가 22만 원이면 큰일 나.
커트 66,000원.
저기요, 저기요, 거기 초티내지 좀 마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아, 혹시 청담 미용실 많이 와보셨나봐요.
아, 저 얼굴 완전 청담동이잖아요.
만숙님 머리 완성되신 거죠? <laughs> 되게 트렌디하네요.
오, FF 컬렉션이라고.
아, 아니, 뭐예요?
네. 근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잘 안 들립니다.
<laughs> 유아인이다.
하지마. 이게 무슨 다운펌인 줄 알아요?
뭐예요?
유아인.
아, 유아인 다운 범이라고요?
야, 너 뒤통수 진짜 귀엽다, 이 사람.
<clears throat> 여기 손가락 버튼이거든요. <laughs> 띵동.
I love you.
<laughs>
We have a reason why, but I don't even have to try.
귀를 이렇게 이제.
잠깐만요.
아, 패티시인가요? 귀 패티시 있으세요?
아, 지금.
여기 왜?
아, 잠깐만요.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저기요.
너무 좋아하시는데?
여기.
But it feels so right. I know that we will all be just fine, but tonight I just wanna dance it off.
지금 새벽 1시.
자, 이렇게까지 좀 해봤는데 스타일이 진짜 처음보다 많이 달라졌다.
그렇죠.
오. 아, 멋진 포즈.
고양이야, 고양이.
아, 예. 저희 이따 5시간 뒤에 똑같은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죠? <laughs> 그럼 저희 이제 잠을 거의 못 자고 이제 다음날 바디프로필. 얼른 들어가서 자자.
Good night.
고생했어요.
자자고?
네, 각자 자자, 각자.
빨리 자자.
따로 따로.
빨리 자자.
바위.
바이.
바위.
바위.
Yeah, his baby said that they don't got a future. Future like that. It burns. So give him something worse to kill his head with, make him forget.
아까 헤어쌤이 그러더라고요. 왜 머리하고 오셨냐고.
<laughs>
제가 안 감은 거거든요.
Sorry, it won't be enough this time. Yeah.
이제 메이크업을 끝냈고 나머지 분들이 메이크업이 끝나면 이제 벨버로 바디프로필 찍으러 갑니다.
Good, nothing weighs me down. I can't believe my luck right now. Red eyes while he said, don't you wanna have fun? Fool around with someone. Don't you wanna have fun? Never mind my dumb heart. It needs a little kickstart.
예쁘다.
인생 첫 바디 프로필이거든요. 여기 3명 다.
Before라고.
<laughs> 지금 이거 진짜 애프터거든요. 믿지 않으시겠지만 제가 정말 힘들게 만들어 놓은 애프터예요.
네.
여러분들 믿으시죠? 애프터입니다. 예, 애프터. 배 봐요. 이거 이렇게 들어간 거 보세요.
지금 창피하니까 말하지 말아주세요.
진짜 진짜 전에 진짜 이렇게 됐어요.
아무도 모르거든요.
신발끈을 못 묶던 애들 지금.
미용실 원장님이 저한테 아, 오늘 before 잘 찍으시고 그냥 조용히 했습니다.
<laughs>
네, 말 안 했어요.
진짜 애프터인데 속상하다.
제대로 before해서 오겠습니다.
네.
아, before 아니죠? After잖아요.
애프터.
지금 타락한다는 거야?
아니, 그만 따라해야 돼요, 저는.
아, 자, 스쿼트.
네.
오늘 컨셉 뭔가요?
컨셉이요?
컨셉은 제가 와서 물어보거든요.
저희 핏블리님의 컨셉은 강렬한
<laughs> 네. 강렬한
스포츠맨 트레이너.
스포츠맨. 좀 타락했네 그러고 거 치고는.
Don't you wanna have some fun?
막 호다닥 찍은 건데, 아, 여기 대포 클래스입니다.
와. 오, 잠깐, 아까 그 표정 한 번만. 이게 뭐죠, 지금?
아, 지금 뭐야? 오늘 한 거지?
이게 뭐죠, 지금? 핏불린가요?
Yeah, his baby said that they don't got a future. Future like that. One step away from having it all. Boyfriend, girlfriend, fancy car,
우와, 뭐야? 표정이 진짜 좋다.
You just want more.
야, 너 잘생겼다.
와인을 따가지고 니 뭐 있어?
잘생겼어. <laughs>
Still waiting to start living. You need to know you're beautiful, you're perfect just like you are.
너 지금 미치겠어. 나 여기 심장 여기 꺼내서 보여줄까?
나도.
Take a night off and let yourself go a little crazy.
와, 바로 포즈 나오네.
잘하네. 패션 유튜버다.
오, 너무 섹시해요.
<laughs> 시작됐다.
너무 멋있어요.
시작됐다. 시작됐다. 시작됐어.
오, 너무 멋있다.
Crazy. Let your body go.
포장으로 복근도 만들었어.
지금 LPD님이 똑같은 말 했어요.
이거 복근으로 만들었어.
아니요, 나 아직 아니야, 아직. 너도.
Now it's time to move on.
그 약간 귀족. 비너스. 우와!
그렇지.
우와!
방금 그 그대로 올려보세요.
You need to know you're beautiful,
와,
또 만숙이 하면 손가락이거든요.
와, 와, 목선이 나왔어, 만숙이.
Take a night off and let yourself go a little crazy.
좋아요?
Crazy. Crazy. Release your control, let your body go a little crazy. Just
네 분 다 카메라 볼게요.
crazy.
팔짱 끼고.
발 닦여야 돼요?
네. 안 끼고 싶으면 그냥 이렇게 해도 돼요.
절대 안 끼라고.
친한 척, 친한 척, 이렇게 해주고 친한 척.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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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와, 이거 저기, 우와, twerking.
와,
<laughs> 와. 아니, 작가님.
네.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왜 그러셨어요? 이거 이분 누구예요?
진짜 사랑해요, 정말.
여러분들이, 예.
와, 진짜 막 저희 때문에 막 운동 시작했다고 막 이런 사람도 있고.
맞아. 댓글 장난 아니에요. 거의 뭐 희망찬.
그리고 막 이런 거서 제발 제발 진짜 많이 빠졌으면 좋겠다 이런 거.
약간 뭔가.
그런 말이 너무 좋아. 막 우울했는데 우리 보고 힘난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막.
제주도에서 본 사람이 많아요? 아, 죄송해요.
제주도에서.
제가 3일 동안 안 먹어가지고 지금 정신이 없네요.
저희 지금 타락하는 가러 가는 길이잖아요. 보쌈 먹으러 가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인생 처음으로 바디프로필 찍어보니까 어때요?
너무 떨렸어요.
재밌어요.
재밌죠?
네.
근데 다시 찍고 싶어.
너무 신기해.
그지? 뭔가 더 빼서 더 예쁜 거 찍고 싶죠?
맞아.
욕심나요.
그지?
네.
아, 진짜 너무 즐겁고 완전 색다른 경험이어가지고 나중에는 샤워씬으로 바디프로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어. 네.
오.
오!
그래서 거품이 사라지면 이제 큰일 나는 그런 진짜 바디프로필.
네.
저는요, 진짜 가슴 근육이라도 만들어서 오려고요.
다 벗고 찍어야겠다.
오. 여러분들도 꼭 도전해보세요.
네, 지금까지 완벽한 사육 덩어리들이었습니다. 바위.
바위.
안녕.